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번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요. 미국에서 십이 년 살다가 한국에 돌아왔는데 한국이 너무 춥고 사회적 분위기가 좀 답답해서 영어권에서 살면서 겨울은 따뜻한 나라를 찾다가 홍콩에 관심이 갖게 되었다. 근데 홍콩에서 지금 중국과의 문제도 그렇고 어떻냐. 그래서 제가 한번 솔직한 답변을 하고자 합니다. 일단 요 영상은 제 고고홍콩의 지극히 주관적이라는 부분을 먼저, 어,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하고 싶고요. 일단 홍콩은 지금 겨울에는 한국보단 따뜻해요. 한국보다 따뜻한데 실내가 난방이란 개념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따뜻한 것만도 아닙니다. 그래서 실내에서는 굉장히 춥고요. 어, 영어권도 그렇게 그 밖에서 식사를 하거나 그럴 때는 영어가 꼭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. 어, 일단 광동어가 거의 되셔야지 일상생활이 가능하고요. 하지만 그, 그런 일상 광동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일상 광동어를 조금만 배우시면은 그 살기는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 년 동안 홍콩에 살면서 느낀 게, 어, 장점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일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영어를 쓰면서, 어, 일을 할 수 있는 조건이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홍콩이 이제 세계적인 도시다 보니까 여러 인종들도 굉장히 많고 나라, 여러 나라 사람들과 같이 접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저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리고 중국과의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홍콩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영국에서 중국으로 반환이 되면서 그 오십 년 동안은 이천사십칠 년 동안은 일국가 양제, 그러니까 일국 양제 시스템을 유지를 하겠다고 했는데요. 이제 많은 홍콩 젊은이들이 이천사십칠 년 후의 문제를 두려워해서 정부에서 이천사십칠 년 후에도 일국 양제 시스템을 유지할 수가 있다, 충분히 고려를 해, 해보겠다 하고 답을 했는데 아직 확정된 그런, 어, 뉴스는 저는 아직 못 봤습니다. 혹시 그런 거에서 뉴스를 들으신 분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어, 중국과의 문제에 대해서는, 어, 약간 좀 민감하다 분이, <laughs> 민감한 부분이다 보니까 조금, 어, 생략을 하겠습니다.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 안전 문제에 대해서는 어, 한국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자 혼자서 뭐 밤 늦게 돌아다녀도 문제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지금 생각이 나는 게, 겨울과 봄 그리고 가을은 날씨가 비교적 좋지만 여름은 굉장히 습하고 굉장히 덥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불쾌지수도 굉장히 높아지고요. 그래서 여름에는 좀, 어, 날씨가 안 좋다, 그 말씀 드리고 싶고, 네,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존재를 하다 보니까 그 충분히 그 해, 외, 외국 친구들, 외국 친구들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고요. 저 그렇다 보니까 저도 지금 뭐 프랑스 친구들, 뭐 핀란드, 뭐 여러 나라의 친구들이 많은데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쁜 점이 집세. 네, 그래서 월세가 많이 비싸다. 그래서 진짜 두 평, 세 평 이런 아파트에 월세 백만 원 이상 내고 계속 살다 보니까 진짜 그 월, 월급이 조금 더 많아도 모이는 거는 많이 없다. 그래서 정말 금융권이라든지 월급이 높은 직책으로 들어가지 않으면은 약간 힘들 것 같다. 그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하이킹 할 수 있는 곳들도 굉장히 많고요. 홍콩이 완전 밀집된 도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연과도 그렇게 접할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하이킹 하시거나 등산하시거나 뭐 트레킹 하실 때는 홍콩도 살기 좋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 홍콩 생활 오 년 동안 겪은 일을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해봤는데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지극히 고고홍콩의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. 이번 영상 역시 재미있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再见.